You see, see, can, can you see?
Yeah, yeah, very good, very good. Perfect, perfect. No.
Please enjoy.
Thank you.
Thank you.
와, 오늘 완전 최악의 골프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buggy car 운영, 운영이 안 된대요. 새벽에 뭐 천둥 번개치고 진짜 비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그 뭐냐 아침에 지금 라운드 하러 챔피언스에 왔는데 그 buggy car 운행이 안 한대요, 오늘. 그래서 <laughs> 또 그 카트 끌면서 트롤리 끌면서 이 여기를 완전 이제 등산을 해야 돼요, 이제. 아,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트롤리들을 끌고 골프를 쳐야 하는 이런 아이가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마뱀 새끼.
오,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진짜 고생하셨어요.
베스트 드라이버네, 베스트 드라이버. 카트를 여기 멀리 다녔어.
트롤리를 운영을 해서 트롤리 가지고 왔어요. 훨씬 살 것 같습니다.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건배, cheers! 화이팅!
그래도 오늘은 진짜 시원하다.
음.
음.
막 운전해야 되고. 저는 그게 그래, 맞아.
한국이 그래, 한국이.
음. 아, 그런 것 좀 들고 올 걸 그랬네. 버물리 이런 거. 왜 나는 술 먹으라고?
아, 찍어, 찍어요, 찍어.
<laughs>
괜찮아요.
아, 언니가 더 이쁘게 찍어.
드세요.
아, 당신 어떻게.
음.
태국 음식이라고 하면.
근데 여기 팟타이 데코가 틀리다, 와.
음.
드세요.
근데 약간 향이.
오늘은 육전을 해 먹을 거라서 이렇게 파채를 일단 썰어 놓고 파채에 양념을 좀 해볼게요.
네, 소금, 소금, 후추 간을 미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와, 완성. 아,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파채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음, 음, 막걸리를 먹고 싶네요. 음, 음. 와인을 오렌지 와인, 그 내추럴 와인 너무 맛있어가지고 바로 시켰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네 시 전에 주문하면 바로 배송을 해줘요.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좀 귀여운, 어, 에코백으로 해주네요. 이렇게 두 개. 와인백인 것 같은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되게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빼내겠습니다. Wow, I love it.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너무너무. 두 개나 주문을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태양 선생님이 알려주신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한국 선생님이 하시는 데인데
어, 어,
차이를 받아보고 잘 노린 것 같아요.
어.
맛, 저도 아직 안 와봤거든요.
와, 양이 엄청나.
어, 아니 근데 약간 어 내가 언니를 데려올 만한 데가 아니야. 나 지금 떨어뜨릴 것 같아. 언니 반짝반짝하는 거 보여요?
뭐야?
언니의 콘텐츠를 위해.
어, 고마워. 와, 이쁘다.
와 진짜 옆에 찍어도 보이는데?
어, 이쁘다. 뭐지? 무슨 펄을 넣었나?
어.
뭐야, 금을 넣었나? 얘네들이 금 넣은 것 같아.
진짜 반짝반짝한데?
술이죠.
잠깐만.
Cheers. 와.
나 언니가 사진 찍는 게 손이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신선해 보입니다.
아 역시 맛집 전문이야.
오. 확실하다. 진짜 탱글탱글 완전 큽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붐빈다는 거는 그래도 나름 좀 괜찮다는 것 같아. 그리고 어 그리고 커피 종류도 저렇게 많이 한다는 건 너무.
어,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잖아. 특이하다, 이거 진짜.
나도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겠어. 언니 거 보고 배우잖아. 조금만 갔다 올게요.
아, 갔다 와.
이렇게 이제 먹는 거야. 제가 전에 왔을 때는 치즈는 이렇게 플래터에 한 번에 나와요.
재밌겠다.
저렇게 줘요. 한, 나는 한 이렇게 일 인용이었었어가지고.
어, 맛있겠다. 이런 거 되게 creamy할 것 같아.
Um, I think we have the biggest uh, selection of Dutch cheese in Singapore.
좀 더 많이 주지.
Uh, not just just cheese, but it's all farmhouse cheese. So they're all from individual unique farms. We know the farmers, so they all have unique flavors. <laughs> Well, you, you're not there, right? You, you caught me there. Good stuff. This is well, and where they are be, being sliced in a factory in Europe, pre-packed, sent in a container two months to Singapore, and here they are discolored already. Now this we get them by plane and we cut them fresh for you. Uh, so this is yeah, this is how we get it. Put it on your uh, cheese platter as well. So I have good and bad news for you.
이거 이쁘다.
응,
이 레이블이 되게 이뻐요.
응. Thank you.
아마 맛있어.
한번 들고 와, 그거 하나 들고 와, 알겠지?
어, 그거 맛있어. 하나 나 두 병 들고 갈 건데.
어, 들고 와.
응.
내가 keep해놓을게, 우리 집에.
어. 한 병 따위라니. <laughs> 어, 당연히 두 병 들고 가야지.
<laughs> Cheers.
예. 있어야 그 사람을 광고 했죠.
You can try some new things and
That's amazing. Wow.
야.
Yeah, The last time.
<gasps>
Sorry?
Because this is my second time to attend, to attend this event, but wow.
Yes. Yes.
So the other time I bought you know cheese and the wine by myself, but with, with the voucher, but yeah, this event.
Yeah. Yeah, yeah, the voucher is different.
But the other time, you know, you guys just put, just provide the voucher, and I have to buy myself. Yeah. So available? Any any the spot?
Yeah. Yeah, so it's gonna we're gonna It's gonna be at Host.
Where? Here? 나는 얘기하지만 그 자리에 잡고 중식들면서 비슷한 어디 때 비슷한 약간 그 느낌이 나나.
와, 향기 좋다.
어, 근데 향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지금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시즌이어가지고 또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이 너무 깊다, 아스파라거스가. 이게 제철인 재료를 제대로 요리하는 이게 또 되게 좋은 거죠.
맛이 야채 맛이 아닌데 무슨
되게 고기처럼 굽지 않아요?
사골, 사골 맛이 나.
어. 음. 너무 맛있다. PayNow 금액이 내가 계산한 것보다 사 불인가가 적은 거예요. 근데 되게 애매하잖아요, 되게.
왜? 뭐야, 뭐야, 뭐야?
되게 진짜 되게 애매한 약간 그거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그랬는데
자리가 장난 아니다.
원래 귀한 사람은 귀한 자리에 와야 돼요.
아, 역시 너는 대단해.
내 언니 제 앞자리 가면 진짜 발밖에 안 보인다니까요. 나는 원래 제 앞자리 잡잖아요.
어, 어, 어.
참고로 그래서 이 가방.
너무 고마워요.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 타고 여기 랩 어, 베트남 지점에서 우리 지수 언니랑 아점 아점이 있겠습니다.
타고 들어갈 필요 없어서.
아 근데 저는 되는 거니까 실용성은 더 있지.
음, 그러지. 음, 나처럼 설거지할 때 맨날 떨어뜨리니까
이거 유행하고 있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 보온도 괜찮아, 문제다.
음. 나 그릇이 너무 많아서. 아, 저 언니. 그래서 그 하나만 해, 언니, 그거는.
해야지. 아니야, 그냥 하나만 살래. 너 안 사?
저 이미 골라놨어요.
어떤 거?
언니도 내일까지 놀아요?
음.
좋죠.
주세요.
언니는 이렇게 몸만 나오게.
어, 손가락만.
다 이렇게 손가락만 나오게. 음. 구독, 구독 안 해줘도 돼요? <laughs>
은근 압박이요.
음. 안 해줘도 돼요. 그냥 보고.
후기만 남겨주세요.
후기도 그냥 보고 그냥 시간이나 때우세요. <laughs> 저는 오늘 캐주얼하게 친구 집 집들이 가는데 그 뭐시고 저희가 마르니 티셔츠가 요새 너무 애정하면서 입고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진주 목걸이를 해봤어요. 이렇게 김나영 씨가 너무 패셔너블하잖아요. 되게 캐주얼한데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이렇게 탁 이렇게 캐주얼한 티셔츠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 따라 해보려고요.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웃기나? 좀 어색하긴 한데 또 이렇게 해보니까 이쁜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샤넬 그 이거 대신에 해도 좀 이쁠 것 같고 이거 두 개 해도 너무 좀 오버스럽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좀 머리를 좀 풀고 대충 대충 이렇게 해서, 아이고 머리 음, 머리 뿌염하러 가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평범하게 편하게 이렇게 입고 가보겠습니다. 괜찮나? 모르겠네. 웃기나? 좀 이쁜 것 같은데요? 색깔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 제 친구가 집을 샀는데 그 local Singaporean이고 이제 그 집을 샀어요. 집을 사가지고 에이치디비를 사가지고 renovation을 싹 다 했어요. 근데 여기 에이치디비는 티옹바루에 있고 되게 위치가 대박 좋거든요. 여기 다 오차드 다 보이고 되게 높아요. 삼십오 층 완전. 근데 에이치디비 중에 저는 이때까지 간 에이치디비 중에 제일 깨끗하고 좋은 것 같네요. 근데 view가 미쳤네요, 진짜 이 집. 그래서 오, 되게 되게 잘 구했다 얘. 장난 아니다. 음, 씨, 나도 에이치디비 구입하고 싶네. 근데 조건이 안 돼요, 저는. 아, good renovation. Oh my god, view is so good. <gasps> View is so amazing. <gasps> Oh my god. <gasps> There is Orchard. This is Orchard. This, this, this view heading to which area?
Uh, I think Orchard.
Orchard, right? I think that one is Ion. This one is Ion.
Yes.
Wow, very nice.
I only know uh, Great World.
Ion and World, Great World City there, right? Oh my gosh.
Mm.
Come, come, come.
Mm, natural wine.
Yeah, very unique. This one's very trendy in Korea.
Mm.
Oh. Yeah, young generation like this.
Mm.
Young, young.
I tried several
But I also like it.
I crushed the headache.
headache. 음.
Your body cannot take it. You need re-
아, 향 좋다. 향. It's very good smell.
I think we are missing the
the the very good.
Uh, at Great World.
Yeah, very good. I didn't know this shop existed. Ah, pepperoni.
Yeah, a lot.
But we don't know. Maybe we get.
between with water and without.
Water means the is destiny. Uh, have uh, some overseas.
이 저희 타로 카드 보고 있거든요. 타로 카드.
You can you can go to overseas or you can change your job or whatever.
진짜 이거는 외국인이든 Singaporean이든 한국인이든 되게
But this one is also change your job.
Okay.
Mm, there's a possibility.
되게 궁금해하는 게 똑같아요.
So you want to change your job as well.
되게 웃겨요.
Oh,
Uh,
그래서 되게 되게 다
okay.
so it's a role or whatever.
똑같아요. 세계적인 그 반응이 다 똑같아요.
But 야, 씨.
그 뭐지? 살짝 마늘도 좀 넣더라고요. 마늘. 응. 보통 이렇게 다 넣으면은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다른 드레싱, 샐러드 드레싱으로 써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껍질을 벗겨서 여기 소금간 하는 걸 까먹었네요. 이렇게 해서 marinate를 해줍니다. Marinate. 이거를 면이 삶을 동안 냉장고에 조금이나 숙성을 시킵니다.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면을 이쁘게 말고 싶었는데 너무 어려운데요? 이게 어떻게 이쁘게 할 수 있을지 진짜. 이게 저의 최선의 방법. 짜잔! 이렇게 띵 하고 어후. 짜잔. Extra virgin 어, 올리브 오일을 좀 더 얹어줍니다. Like this. 듬뿍 듬뿍. 그러고 나서 저는 후추도 약간 갈아 넣겠습니다. 완성. 진짜 대박 맛있을 것 같아. 너무 푸짐하고 와우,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 영롱 영롱. 와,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 부라타가 진짜 상태가 너무 좋은 걸 사왔거든요. 이거를 뜯어서. 와, 진짜 미쳤다. 음, 진짜 맛있다. 미쳤나봐. 이렇게 막 비벼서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으아. 다 미쳤어. 음, 음, 진짜 맛있다. 완전 미친 맛인데요, 이거?
와, 면을 얇은 면을 왜 써야 하는 줄 알겠어요. 미쳤나봐. 와, 진짜 맛있다. 그 식감이 얇은 면인데 이제 이게 차가워지면서 약간 알단테 스타일로 변하면서 뭔가 식감이 살아있고요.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소스가 약간 상큼해가지고 진짜 딱 여름에 먹을 수, 먹으면 딱 좋은. 음. 아, 저의 몬스테라 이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자라면서 이파리가 생겨, 생기려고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탁 펴지면 탁, 이렇게 탁 되게, 되게 순한 어린 잎 같은데 와, 이게 탁 펴지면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양 우리가 흔히 아는. 어, 정말 신기하네요. 잘 키워봐야겠어요.